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주목해 주셔야 되는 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많은 옵션은 덤이고요. 기름을 가득 주유 시에 900km에서 1000km 탈 수 있는 정말 경제성이 훌륭한 차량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하면서 외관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 등급으로 멋스러우면서도 aerodynamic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정식 모델명 BMW의 G바디죠. 520d xDrive M스포츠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륜구동으로 다가올 겨울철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식은 2017년 6월 등록에 키로수 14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애매한 10만 초반대 구매하시는 것보다 정비 시기가 지난 요 정도 키로수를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금액도 정말 최저가로 가지고 왔습니다. 1등 중고차에서 2,350만원 준비한 차량이고요. 가격이 저렴하다고 문제 있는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당연히 보증 처리까지 가능한데요. 바로 전면부부터 보여드릴게요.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LED adaptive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과 같이 라이트가 움직이는 지능형 헤드램프로서 조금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광량 또한 고질병 없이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LED 헤드램프로서 시인성도 우수하고요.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는 에어 플랫이라는 기능으로 가운데 그릴이 지금 열려있지만 엔진열을 식히지 않을 때는 그릴이 닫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aerodynamic한 M스포츠의 프론트 범퍼 디자인부터 전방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본네트도 광상태 너무나도 훌륭한데 바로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휠은 5스포크의 M스포츠 휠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18인치로서 내짝 다 양호한 컨디션에 앞뒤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한 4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와 샤크 안테나, 깔끔한 루프 컨디션부터 사이드 미러에 당연히 사이드 리피터부터 후측방 경보 기능 들어가 있고요. M스포츠 모델답게 M 배지와 아래쪽으로 공기저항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에어 덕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부도 지금 블랙과 화이트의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고요. 이 도어 캐치에도 컴포트 액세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편리하게 문을 열고 닫을 수 있고요. 정말 완벽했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F바디랑은 비교 불가인 이 G바디로 넘어오면서 조금 더 큼지막해지고 입체감이 있으면서 면발광으로 바뀐 테일 램프 디자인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양쪽 다 깔끔한 컨디션에 xDrive 모델로서 사륜구동까지 가능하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M스포츠 등급답게 리어 범퍼도 투톤의 M스포츠 범퍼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도 보여드리면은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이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따로 수납 공간이 없기 때문에 깊이감도 좋고 공간성도 좋아서 많은 짐 실을 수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장재도 정말 깔끔합니다. 자, 지금 부드럽게 닫히고 있죠. 그리고 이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풀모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양손에 짐을 들었을 때 가운데 발차기만 해주면은 문이 열리고 닫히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 살펴보셨는데 실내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깔끔한 블랙 시트고요. 가죽 컨디션도 양호한 컨디션에 실내 지금 푸른 색상 조명에 무드 있는 ambient light까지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앞좌석 쪽으로는 운전석의 메모리 시트, 양쪽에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 등 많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 윈도우, 오토 윈도우에 전동 트렁크 또한 실내에서 열 수가 있는 버튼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도 걸어놨는데, 자, 정비 시기가 지난 키로수인지라 전차주분께서 마운트랑 이것저것 예방정비를 해놓으셨는지 정말 정숙하고요. 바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14만 5,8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디지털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주행 모드를 변경할 때마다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 보셨을 때 이쪽 부분에 오토 라이트와 약선 히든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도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3포크 핸들 디자인에 M스포츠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같은 경우는 가운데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차선 유지 지원 기능부터 앞차 간 거리 조절 가능한 반자율 주행, 크루즈 컨트롤 전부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paddle shift와 auto lane 센서, 좌측 뒤편으로는 auto high beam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핸들 또한 수동 핸들이 아닌 telescopic 전동 핸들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넘어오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또한 내 차량에 들어오셔서 차량 설정에 들어오신 다음에 라이트 설정 들어오시게 되면은 실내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 가능하시고요. Intelligent safety 들어오셨을 때, 자, 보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안전, 경고에 대한 기능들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면서 좌측편으로는 전후방 감지 센서고요. 자동 주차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모니터 아래쪽으로는 양쪽에 에어 벤트와 오디오 컨트롤러, 그 밑으로 공조기 작동 버튼부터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 수납 공간과 컵홀더, 시거잭 포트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F바디랑은 비교 불가인 큼지막한 그립감 좋아진 G바디의 기어봉 보여주고 있고요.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주차 감지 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기 때문에 오토 홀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mrest는 고급차에 들어가는 양문형 armrest의 수납 공간 정말 쾌적해졌고요. 그 위쪽 보시면은 그 위쪽으로는 eSIM 룸미러, 블랙박스 전부 다 있습니다. 1열 너무 좋았고요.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자, 2열 좌석 탑승했고요. 자, 일단은 2열 좌석에도 무드 있는 ambient light가 나와주기 때문에 무드 있는 드라이빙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천장 내장재도 관리하기 쉬운 all black 컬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던함을 느낄 수가 있고요. 가운데 쪽 비춰드리면은 2열 좌석에 에어 벤트와 열선 시트 수납 공간 두 군데 나눠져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는 컵 홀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시트 아래쪽 보시면은 카시트 손쉽게 탈부착 가능한 ISOFIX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제 키가 177 조금 넘는데 지금 legroom도 남고요. 헤드룸도 쾌적하기 때문에 4인 패밀리카로도 사용하시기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G바디 5 시리즈 외관 실내 보셨는데 차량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고 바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BMW의 G바디 520d xDrive M스포츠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디자인부터 경제성, 옵션까지 모든 거 하나 빠지지 않고 완벽한 차량입니다. 아직까지도 현역이라 불리우면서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으로 많이들 찾아주시는데 이렇게 좋은 차량을 2,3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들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1등중고차 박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